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이제 2019년도 이제 좀 있으면 3월 되면 이제 봄이 시작되잖아. 봄맞이 신제품 과자가 나왔거든. 뭐냐면은 짠! 오리온 후레쉬베리 애플&망고 2019년 봄 한정판. 홈플러스에서 4,800원 주고 샀어. 홈플러스 4,800원. 뜯어볼게, 뜯어볼게. 뜯어볼게, 뜯어볼게. 잘 들어봐봐. 아우, 잘 뜯었어. 난 총 12개 들어있어. 12개 들어있고. 난 총 12개 들어있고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오리온 후레쉬베리 애플&망고 맛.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오리온 후레쉬베리 애플&망고. 일단은 저기 되게 이렇게 빵이 되게 부드러워, 부드러워. 푹신, 되게 빵이 부드러워. 소프트해, 소프트해. 부드럽고. 안에 크림이 많이 들어있다. 안에 보니까는 하얀 크림이 많이 들어있어. 안에 보니까는 하얀 크림이 많이 많이 들어있어. 하얀 크림 많이 들어있고. 안에 약간 이렇게 하얀 크림도 들어있고, 이런 약간 누리끼리한 크림도 들어있거든. 근데 이 누리끼리한 크림에서 사과 맛이 나. 그러니까 누리끼리한 게 사과잼. 이 누리끼리한 게 사과잼이고, 하얀 크림에서 망고 맛이 나. 망고 맛. 근데 전체적으로 맛있고 약간 고급 디저트 느낌이 나. 고급 디저트 느낌이 나 진짜로. 내가 우리 친구들 한 입 줄게. 우리 친구 한 입 줄게. 내가 먹던 거 말고 이거 새 거. 내가 먹던 거 말고 이거 새 거 하나 뜯어갖고 우리 친구 한 입 줄게. 한 입 줄게. 진짜 맛있어. 고급 디저트 느낌 나 진짜로. 새거 뜯어갖고 우리 친구도 한 입, 우리 친구 한 입 먹어봐. 안에 크림, 우리 친구 한 입. 맛있지, 맛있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자, 안에 이렇게 이게 지금 이게 사과잼이고 하얀 게 약간 망고 맛이 나는 크림이, 하얀 게 망고 맛이 나는 크림이고 이게 사과잼, 사과잼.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고급 디저트 느낌 나고 12개 들어있는데 12개 들어있는데 4,800원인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2019년 봄맞이 한정판 신제품 오리온 후레쉬베리 애플&망고. 맛있어, 맛있어. 홈플러스 4,800원, 홈플러스 4,800원. 맛있어, 맛있어.